미운 자식 떡 하나 더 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너무 미워서 때려주고 싶은 생각을 하고 있지만 드러난 행동은 정반대로 떡 하나 더 주면서 착한 척 하는 것입니다. 심리적 방어기제 중 하나인 반동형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동형성이란 자신이나 사회적으로 용납될 수 없는 생각이나 감정을 억누르고 그와 정반대되는 말이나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반동형성은 의외로 크리스찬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어기제 중 하나라고 합니다. 크리스찬의 의식 중엔 항상 선하고 의롭고 진실하고 거룩한 행동을 해야만 한다는 의무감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마음속에 있는 감정이나 생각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드러낼 경우 크리스찬이 왜 그러냐, 그러면 안 된다는 등 많은 비판과 지탄의 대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동형성의 방어 기제를 사용함으로 기독교 신앙에서 요구하는 높은 이상적 경지에 이르는 사람이라는 것을 항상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런 분위기로 인하여 크리스찬들 중에는 선하고 진실하고 의롭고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강박적 윤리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무의식 중에 반동 형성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 듯 합니다. 신앙생활의 연륜이 오래된 사람들, 특히 존경받는 위치에 있는 사람일수록 반동 형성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신앙의 엘리트 집단에 속한 사람들의 행동 가운데 반동 형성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애형적인 언행은 모세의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흠 잡을 수 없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행동을 보시면서 회칠한 무덤이라고 질타하셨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선한 척, 의로운 척, 진실한 척, 거룩한 척하는 위선적 행위가 무덤의 실체와 닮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돌무덤에 흰색 회를 칠하여 깨끗하게 보이지만 무덤의 내부는 썩은 시신과 그 밖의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그들의 위선적 행위와 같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들의 겉으로 드러난 행동을 보시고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오직 불꽃 같은 눈으로 중심을 살펴보십니다. 반동 형성으로 자신을 속이고 이웃을 속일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은 속지 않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은 성경 말씀에 기록된 두 가지 사건을 설명드림으로 매일의 행동 가운데 나도 모르게 반동 형성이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간음한 여인을 예수님 앞으로 끌고 왔던 무리들의 반동 형성입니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과 함께 많은 사람들이 간음한 여인을 예수님 앞으로 끌고 나와 질문을 합니다. 이런 여자는 모세의 율법에 따라 돌로 쳐 죽여야 마땅합니다. 예수님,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들이 분노했던 것은 자신들이 정의롭고 거룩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반동형성 이론으로 설명한다면 그들이 분노했던 이유는 당연히 그들 중에 간음죄를 저질렀지만 숨겨놓고 안 그런 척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중 어떤 사람들은 간음죄를 저지르고 싶은 강력한 욕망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이 여인을 치라는 말씀을 하시자마자 양심에 찔려 분노에 치를 떨었던 사람들이 그 자리를 다 떠나고 말았습니다. 인간 내면의 깊은 곳까지 통찰하시는 예수님의 말씀 앞에 내면에 깊이 숨겨놓았던 자기만이 알고 있던 죄와 더러운 욕망이 완전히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양심이 찔리자 부끄러워 더 이상 그 자리에 서 있을 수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간음죄를 저지른 사람은 자신의 죄를 덮어버리고 거룩한 사람인 척하기 위해 그 누구보다도 더 크게 외치며 그 자리에 왔을 것입니다. 마음속에 간음에 대한 욕망이 들끓는 사람도 그 무리에 가세하여 더욱 큰 소리로 외쳤을 것입니다. 그들의 숨겨진 속마음은 간음한 여인보다 더 추하고 더러운 사람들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래 사회 정의를 앞장서서 외치는 사람은 정의로운 사람이 아니며 타인의 잘못을 규탄하는 사람의 숨겨진 죄는 더 크며 법대로를 강조하여 외치는 사람이 가장 불법적인 사람이라는 것은 우리 모두의 상식입니다. 예수님 앞에 나와서 외치는 무리들은 자신의 내면에 있는 더러움을 간음 중에 잡혀온 여인에게 분노하는 행동으로 자신이 얼마나 도덕적이며 윤리적인 사람인가를 증명하려고 하였을 것입니다. 모세의 율법대로 간음한 여인을 속사령에 처하라는 잔인한 분노의 목소리를 높임으로 자신의 내면을 숨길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반동형성하고 있는 그들의 분노를 도덕적이며 정의롭다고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내면에 숨겨진 더러움을 정확히 보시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TV 드라마를 보다가 어떤 불의하거나 악한 장면을 보고 예민해지거나 분노가 일어난다면 그것이 곧 나의 내면에 숨기고 있는 죄라고 보면 틀림없습니다.
타인의 간음죄를 정죄하려는 사람들, 그들의 내면에 있는 간음 중에 잡혀온 여인의 죄보다 더 큰 것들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간음한 여인을 잡아 예수님 앞으로 끌고 오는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그 여인에게 분노를 느낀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앞으로 무리지어 달려온 사람들은 그 사건에 대하여 유독 크고 예민하게 반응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행동이 깨끗해서라기보다는 음란죄를 지었지만 그 죄를 숨겨놓고 있던 사람들, 또는 강한 욕망을 억누르고 거룩한 척하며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나는 거룩한 사람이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려는 반동형성을 강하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둘째, 베드로의 반동형성입니다. 마태복음 26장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밤에 너희들이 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 말씀에 베드로는 다른 사람은 다 예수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다고 큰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더 강력하게 말합니다. 내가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공회에 잡혀가셨을 때 예수님의 말씀대로 베드로는 닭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씩 부인하고 저주까지 하고 말았습니다. 닭 우는 소리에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남과 동시에 자신의 실수를 깨닫게 된 베드로는 통곡하며 회개하였습니다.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보다 자기가 더 예수님을 가까이 섬기는 충성되고 참된 제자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는 용기 있는 사람이며 예수님께서 신뢰할 만한 제자임을 말고의 귀를 칼을 들어 자를 정도로 강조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그리할지라도 죽을지언정 난 그리하지 않을 것이라고 그 어떠한 제자들보다 예수님 앞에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의 내면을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베드로의 내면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고 여차하면 배반하고 부정하려는 등 비겁하고 못난 제자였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베드로는 자신의 나약함과 열등의식을 드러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뒤지기 싫었습니다. 자신의 충성심과 우월함을 사람들 앞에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더 강조하여 내가 죽을지언정 등의 강력한 어투를 사용하여 자신의 내면을 숨겼습니다. 이것이 곧 베드로가 사용했던 반동형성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반동형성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 진면목을 여지없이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위기의 순간이 닥치자 숨겨두었던 베드로의 열등의식과 비겁한 본성이 드러나 배신과 함께 예수님을 욕하며 심하게 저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목숨을 건졌습니다. 베드로는 큰 소리 치는 것으로 나약함을 숨기고 자신은 용기 있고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예수님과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베드로는 반동형성의 방어기제를 자기의 본심으로 착각했을지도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며 우쭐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위기 앞에 드러난 진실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중심을 보시면서 하셨던 말씀, 원래 베드로의 나약하고 비겁한 본심 그대로였습니다. 우리는 때로 믿음과 실력이 전혀 없으면서도 용기와 능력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큰 소리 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 중 다른 사람들 앞에서 뭔가를 보여주어 그럴듯한 사람으로 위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서의 삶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외치는 큰 소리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진실의 세계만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진실한 믿음의 세계입니다. 반동형성으로 인해 표현된 큰 소리는 믿음의 착각이며 인지 부조화 현상일 뿐입니다. 반동형성으로 이루어진 착각은 위기가 오면 무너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 이루어진 믿음은 내면의 세계와 행동으로 드러난 세계가 일치합니다. 마음에 있는 진실한 믿음은 입으로 선포하면 선포한 그대로 현실에서 이루어집니다. 오늘은 내 믿음이 그렇지 않으면서도 그런 척하는 허황된 가짜 믿음, 반동형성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잘 살펴봅시다. 말로만 큰 소리쳐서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믿음의 사람으로 보여주려 하던 반동형성을 이제는 그만합시다. 그 대신 실제로 날마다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심을 간증할 수 있는 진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갑시다.